안녕하세요. 오늘부터 날이 엄청 덥네요. 이제 정말 이제 따뜻한 봄 지나고 이제 좀 더위가 시작되는 그런 초여름 날씨 같아요. 자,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죠? 비읍 또는 뭐 쌍기역, 쌍디귿, 그 다음 그런 글자들에 들어가 글자가 있는 받침 있는 글자는 어떻게 읽는지 또 다시 공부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그죠? 쌍디귿이 들어가 있는 글자 거기에 받침이 왔을 때 어떻게 읽는지 공부를 해보았죠. 그래서 오늘 지난 시간처럼 다 써보진 않고 일부만 어르신들이랑 같이 확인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읽으시면 돼요? 따 하고 읽으시면 되죠. 근데 여기에 기역이 오면 받침 기역이 왔어요. 따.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글자 뭐가 있어요? 들어가 있는 거? 딱딱하다 한번 써보실래요? 딱딱하다. 그죠? 또는 뭐 한번 써보세요. 또는 딱지. 우리 이렇게 한번 지난 시간에 써보셨죠? 딱딱하다, 딱지. 자, 그 다음 또 니은이 들어가면 뭐 딴 이렇게 되겠죠. 따, 받침 니은 들어갔어요. 그러면 딴, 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떠에 기역 받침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떡, 떡. 그래서 어르신들 무슨 저 만둣국 쓸 뻔했네요. 자, 그래서 잘 아시는 떡집, 떡집 뭐 이런 거 쓸 수 있겠죠. 이 딴 들어가 있는 거는 이렇게 뭐 딴지, 앞에 뚱 써주면 뚱딴지 이런 소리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그 다음 또 어르신들 또에 이응이 오게 되면 어떻게 읽어요? 똥, 똥. 그래서 요즘 젊은이들이 내가 솜씨가 없다라고 표현할 때 똥손이다 뭐 이런 말 많이들 쓰고 있지요. 표준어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똥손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 다음 또 뚱뚱하다 할 때, 그죠? 뚜에 이응 받침이 오게 되면 뚱 하고 읽으시면 되죠. 그래서 뭐가 있어요? 뚱뚱하다 이렇게 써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 공부했던 거는 지난 시간 그 동영상 한 번 더 보시면서 연습해 보시기 바라고, 그 중에 몇 가지 제가 여기에서 다시 한번 복습 겸 또는 이렇게 받아 써보기 해봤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딱, 딴, 떡, 똥, 뚱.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낱말들 딱딱하다, 딱지, 떡치, 뚱딴지, 똥손, 뚱뚱하다 이런 어휘들이 있는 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여기부터 먼저 지울게요. 오늘은 어르신들하고 그죠? 빠, 그죠? 이 쌍비읍에 모음이 오고 그 다음에 받침 기역이 왔을 때 이걸 어떻게 읽는지 한번 공부할 거예요. 자, 빡, 빡, 그죠? 자, 다시 한번 해드리면 어떻게 읽으세요? 빠, 빠, 그죠? 빠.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빠. 그래서 빠에 받침 기역이 왔어요. 그러면 빡, 빡 이렇게 읽으시면 되죠. 뻐, 뻐, 뻑, 뻑. 다시 써드릴게요. 뽀를 제가 쓰려고 하는데 갑자기 글씨가 오늘 예쁘게 안 되죠? 자, 쌍비읍 쓰시고 모음 오, 그럼 뭐가 돼요? 뽀, 뽀. 기역 받침이 오면 받침 기역이 오죠. 그러면 뽀, 빠, 빡, 뻐, 뻑, 뽀, 뽁. 자, 뿌에 뿌라고 읽습니다. 받침 기역 왔어요. 뿌, 뿌. 그 다음 뿌라고 읽습니다. 받침 기역이 왔어요. 그러면 뿌, 그죠? 뿌. 뭐 제가 뭐 어떤 실수를 해서 이걸 잘못 긁게 되면 어떻게 돼요? 뿌 하고 소리가 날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 삐, 삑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삑. 자, 그래서 기역이 왔을 때, 그죠? 자, 빡, 뻑, 뽁, 뿌, 뿌, 삑. 그렇다면 니은 받침이 오면 이거 빠져. 받침 니은이 오면 빤, 빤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뻐, 뻔, 뻐, 뻔, 뽀, 뻔, 뽀, 뻔, 뿌, 뿐, 뿌, 뿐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죠. 자, 받침 니은이 왔습니다. 뿌, 뿐, 뿌, 뿐, 삐, 핀 이렇게 되죠. 자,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빤, 뻔, 폰, 뿐, 쁜, 핀. 네. 다음, 네, 니을 들어, 미음. 아, 니을 먼저 해드릴게요. 자, 그죠? 빠에 받침 리을 왔습니다. 빨, 빨, 빠, 빨, 뻘, 뻘 이렇게 소리 내시면 되겠죠? 볼, 볼. 자, 읽어보세요. 뿔, 뿔. 자, 읽어보세요. 뿔, 뿔. 삘 이렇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빠, 빨, 뻐, 뻘, 뽀, 볼, 부, 뿔, 뿌, 뿔, 삐, 삘 이렇게 소리 내시면 되겠죠? 그 다음 빳, 빳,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물론 쓰시면 되는데 이것도 저희들이 물론 소리는 있지만 많이 사용하지 않으니까 이응으로 갈게요. 아, 미음. 그냥 우선 이응 할게요. 빵, 빠, 빵, 뻐, 뻥 이렇게 하시면 되죠. 뽕, 뽕, 뿡, 뿡, 삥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소리들이 그죠? 있다는 걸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소리를 내서 읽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글자들을 한번 제가 여기는 그죠? 빠에 기역, 니은, 리을, 이응 받침이 왔을 때 글자들을 알려드리신 거예요. 그 다음에 뻐에 기역, 니은, 리을, 이응 받침이 왔을 때 어떻게 읽고 쓰는지 잠깐 알려드렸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빠, 빡, 빤, 빨, 빵, 뻐, 뻑, 뻔, 뻘, 뻥, 뽀, 뽁, 본, 볼, 뽕, 뿌, 뿌, 뿐, 뿔, 뿡, 뿌, 뿌, 뿐, 뿔, 뿡, 삐, 삑, 빈, 삘, 삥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빡, 빡, 빡이 들어가 있는 낱말 한번 써보실까요? 예전에 머리, 그죠? 어린이들 보면 요즘은 그런 경우가 없지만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 이발소에서 머리를 완전히, 그죠? 깔끔하게 다 깎은 머리? 머리를 굉장히 짧게 깎은 거? 그런 머리 모양 뭐라고 해요? 빡빡머리라고 표현을 하죠. 한번 써볼까요? 빡, 빡, 머, 리. 빡빡머리. 그죠? 한 3개월 정도 이발소에 안 가도 되겠죠. 그죠? 그 다음 뻑, 뻑. 이 뻑이 들어가 있는 글자는 뭐 뻑뻑하다라고 할 때 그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 어떤 그 뽁뽁 또 중복되는 그런 말들이 있죠. 그 다음에 뭐 뿍뿍, 이거 삑삑 이렇게 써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뻑 반복해서 뻑, 벅, 하, 다, 뽁, 뽁, 뽁뽁 이렇게 쓰시면 되죠. 그 다음에 이거 뿍뿍, 그 다음에 이건 그냥 뿌 하고 읽으시면 되고요. 이거 삑삑, 삑삑 이렇게 읽으시면 된다라는 거 아시면 됩니다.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한번 같이 읽어보세요. 빡빡머리, 뻑뻑하다, 뽁뽁, 뿌뿌, 삑삑 이렇게 써봤습니다. 자, 그래서 빡빡머리, 뻑뻑하다, 뽁뽁, 뿌뿌, 삑삑. 제가 좀 더 너무 좀 빨리 하고 있죠. 자, 그 다음 이거 빠에 니은 받침이 들어가 있는 글자 한번 써볼까요? 반짝 반짝 써보세요. 반, 짜에, 그죠? 기역 받침 오면 되죠. 그래서 반, 짝, 반짝, 반짝. 뻔은 뭐 있어요? 뻔뻔하다 있죠. 그 다음 뻔, 옷 뻔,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데 강하게 발음하면 옷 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 다음 뭐뭐뿐, 오직 당신뿐 할 때, 뿐 뭐 하나라는 그런 표현을 쓸 때, 그 다음에 이거 뿐 해보세요. 뿐. 그래서 기쁜, 기쁜 일 할 때 이렇게 쓰시죠. 그죠? 기쁜 일, 기쁜 일. 그 다음 빈둥빈둥 그런 말들을 좀 강하게 발음할 때, 그죠? 빈뚱빈뚱이라고 이렇게 얘기도 하죠. 자, 그 다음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반짝반짝 기쁜 일. 자, 빨 하고 읽어보시면 되겠죠. 빨. 뭐가 있어요? 빨래 한번 써보시면 되겠죠.
요즘은 빨래가 굉장히 편해졌죠. 그죠? 왜? 손빨래 안 하시잖아요. 다 세탁기로 빠시니까. 자, 빨래. 그 다음 뻘, 뻘, 뻘. 그죠? 땀을 흘리는 모양. 그죠? 그래서 뻘뻘, 땀을 흘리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다음 이거는 뭐예요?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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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그래서 뭐 볼, 그죠? 그래서 뭐 볼뚝, 볼뚝 이런 말들이 있고요. 이거 많이 보셨죠, 글자? 뿔, 뿔. 그래서 뭐에 있어요? 뿔테 안경 써드릴게요. 뿔, 테, 안경인데 뿔로 만든, 그죠? 안경테 말하는 거죠. 그래서 뿔테 안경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뿔테 안경. 어떻게 읽으세요? 뿔, 뿔. 그래서 어르신들 뭐 바쁠 텐데 라고 할 때, 그죠? 뿔자 쓰시면 되겠죠. 그 다음, 삘, 삘. 삘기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뭐 어린 그죠? 어린 싹에 뭐 띠. 띠 아세요? 잔디? 띠. 띠의 새싹을 이렇게 뭐 삘이라고 표현을 삘기라고 표현을 한대요. 자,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빡빡머리, 뻑뻑하다, 뽁뽁, 북북, 삑삑, 반짝, 반짝, 기쁜 일, 빨래, 뿔테, 안경. 좀 보기가 좀 복잡하긴 하죠. 자, 그러면 제가 이 부분 여기까지 지우고, 으쿠, 빨래 뿔테 안경 다시 써드릴게요.
자, 이제 받침 이응 들어가 있는 거. 자, 빵 하고 읽어보세요. 빵, 빵. 또 뭐 밀가루가 있듯이, 그죠? 빵가루도 어르신들 잘 아시죠? 빵가루, 빵가루. 그 다음 이건 어떻게 읽어요? 뻥, 뻥. 뻥튀기 좋아하세요? 뻥, 튀기. 뻥튀기 좋아하시죠? 뻥, 뻥튀기. 그 다음 뽕 하고 읽으시면 되죠. 뽕, 뽕. 저 뽕나무 아시죠? 뽕나무, 뽕, 나, 무 이렇게 써보시면 되겠죠. 뽕나무. 뿡. 이거 소리글로 나타낼 수 있죠. 방귀를 뿡 하고 끼다 이런 식으로. 그다음 이거 어떻게 읽으시면 돼요? 뿡, 뿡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죠. 그 다음 이거 삥, 삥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읽어드리고 수업 마치겠습니다. 자, 빨래, 뿔테 안경, 빵가루, 뻥튀기, 뽕나무, 빠, 빤, 말, 빵, 뻑, 뻔, 뻘, 뻥, 뽁, 본, 볼, 뽕, 뿌, 뿐, 뿔, 뿡, 뿌, 뿐, 뿔, 뿡, 삑, 삔, 삘, 삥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죠. 힘드시죠? 자, 다음 시간에는 우리 그죠? 5월 17일에는 쌍시옷이 들어간 글자에 받침이 있는 글자 어떻게 또 읽고 쓰고 하는지 공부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